지금부터 5월 초까지 고추 아주심기 많이 하시죠. 고추의 진딧물은 모종 아주심기를 마친 직후부터 예찰을 통해 철저히 관리 방제해 주셔야 합니다. 진딧물은요, 알 상태로 겨울을 난 뒤 4월에 깨어나 날개 달린 성충로 자라나고 5월 초부터 작물에 날아드는 해충입니다. 날아와서 고추에 일단 정착하면 날개 없는 어린벌레 약충을 엄청 많이 낳습니다. 번식력이 왕성한 진딧물 어른벌레와 어린벌레가 새로 나온 잎과 줄기에서 영양분을 빨아먹어 고추 생장이 부진하고 왜소해집니다. 또한 진딧물의 배설물은 진득진득해서 공기 중에 먼지들이 쉽게 달라붙어 고추가 지저분해지는 그을음병이 발생하여 미관을 해치고 광합성이 억제되는 성장을 저해합니다. 진딧물에 의한 피해는 즙액을 빨아먹는 직접적인 피해뿐 아니라 즙액을 빨면서 옮기는 바이러스 병에 의한 피해가 더 문제입니다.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를 갖고 있는 날개 달린 진딧물이 아주심기 한 고추에 날아와 흡즙하고 새끼를 낳으면서 고추에 바이러스를 옮겨 병이 발생합니다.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를 가진 진딧물이 흡즙한 고추에서는 5일 이후부터 새잎이 누렇게 변하는 황화 증상이나 얼룩 증상, 잎이 울퉁불퉁해지는 증상이 나타나는데 품종에 따라 심하면 줄기가 까맣게 마르거나 열매에 얼룩 무늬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고추에 가해하는 진딧물을 방제하려면 밭 주변에 황색 끈끈이 트랩 포획장치를 설치하여 날개 달린 진딧물이 날아오는지의 여부를 파악한 다음 정착을 시작할 때부터 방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추에서 진딧물은 아주심기 초기인 5월 초부터 발생하기 시작해 5월 말까지 급속하게 늘어나므로 그 시기 방제를 잘 하셔야 합니다. 다른 해충과 마찬가지로 방제할 때에는 계통이 다른 여러 약제를 번갈아가며 뿌려줘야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진딧물의 방제 효과를 높이려면 잎 뒷면을 중심으로 줄기 등에 많은 수가 모여 살며 흡즙하는 진딧물의 특성에 착안하여 잎 뒷면을 중심으로 약제가 골고루 닿도록 고추 전체에 꼼꼼히 뿌려줍니다. 진딧물의 생리와 특성 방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